형형색색의 조명이 만들어내는 아름다운 도시의 야경은 그 자체로 최고의 관광 자원이 되기도 하는데요. 다양한 건축물은 물론 도시 전체의 밤을 아름답게 만드는 기업이 있다고 합니다. 빛을 디자인해서 새로운 공간을 만들어내는 기업, 조명 디자인의 세계로 지금 초대합니다.
어느샌가 멋져 보이기 시작한 서울의 야경. 사대문 안으로 은은한 빛이 흐르고 한강의 다리들도 저마다 자태를 뽐낸다. 국내 최고층 랜드마크 빌딩에 절제되면서도 화려한 밤풍경과 럭셔리 호텔 리조트를 세계적인 관광 명소로 변신시키는 조명의 마법. 그런데 이러한 경관 조명을 계획하고 디자인한 기업이 모두 같은 곳이라면 그야말로 대단한 기업이 아닌가 싶은데, 단순히 어두움을 밝히는 빛에서 공간을 창조하는 빛으로 조명 산업의 새로운 길을 개척해온 기업이 있으니 국내 조명 디자인의 선두주자로 꼽히는 이 기업의 대표가 바로 이분 되시겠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저희 회사는 빛으로 그 공간을 디자인하는 회사예요. 보통은 조명 디자인 회사 그러면 또 조명 회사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그럴 때는 기구를 디자인하는 회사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저희는 기구를 이용해서 공간을 디자인하는 회사고요. 또한 건축이나 인테리어의 마지막 마감재가 사실은 조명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도구를 가지고 공간을 잘 만들어서 그 건축가나 인테리어 디자이너와 함께 좋은 공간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조명 디자인이라는 단어조차 낯설었던 20여 년 전부터 국내 1세대 조명 디자이너로 관련 업계를 선도해온 정미 대표. 불과 10여 년 전만 해도 건설의 하부 영역에 불과했던 조명 디자인을 이제는 전문성을 인정받는 분야로 올려놓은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그녀이다.
우리의 디자인에 대한 철학은요, 할 때까지 <laughs> 하자예요. 되게 아주 평범한 얘기긴 하지만 저희가 일단 즐거워야 되고요. 또 저희가 생각했을 때, 아, 이거 세상에 없던 거야. 이건 좀 특이한 거야. 또 우리만의 색깔이 있어라고 생각하는 디자인을 해요. 그래서 현장에서는 불만이 많죠. 뭐 힘들다, 그만하자, 빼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래도 굴하지 않고 끝까지. 그래서 불만 사항도 있으시지만 오픈하고 났을 때는 다 좋아들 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듯 끈기와 뚝심으로 자신만의 조명 디자인 세계를 구축하며 사람들에게 따뜻한 빛, 좋은 빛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해온 이 기업.
2002년 월드컵을 계기로 서울의 야경 경관 마스터 플랜을 책임지며 여러 야경 명소를 탄생시키면서 주목을 받기 시작했다.
처음에 2000년에 시작했을 때는 사실 서울의 야경은 십자가하고 그다음 나트륨 등 노란색 등이 대부분이었어요. 근데 좀 관광자원으로서의 빛들을 설치를 함으로써 외국인들한테 서울에 왔을 때 서울의 이제 야경에 대한 아이덴티티를 심어주는 역할을 했었었죠. 근데 지금 이제 2018년에 하고 있는 작업은 2030년까지 서울이 얼마나 똑똑한 조명을 잘 쓰느냐예요. 조명은 적재적소에 잘 쓰면 굉장히 그 에너지도 세이빙하지만 또한 안전에도 굉장히 크게 기여를 할 수 있고 또 관광에도 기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서울을 굉장히 똑똑한 도시로 만드는 게 저희의 이제 2030년까지 목표고요.
이처럼 공공재로서의 빛의 가치를 중시하는 설계와 디자인으로 새로운 밤의 공간을 창출하기 시작한 이 기업은 최근 국내 최고층 빌딩의 경관 조명 디자인을 완성하면서 세계적으로도 그 실력을 인정받았는데,
서울 롯데타워는 사실 굉장히 큰 숙제가 많았었어요. 그러니까 숙제가 많은 이유는 일단 처음 들어서는 초고층이고 그래서 사람들이 두려움이 많았었어요. 초고층에 대해서. 우뚝 서 있는 느낌의 이 건물을 굉장히 럭셔리하면서도 그 전에 기업 이미지와는 다른 굉장히 정돈되고 정리된 이미지를 굉장히 저희가 이제 하고 싶었었어요.
하지만 세간의 주목을 받는 건물이었기에 조명 디자인에 있어서도 많은 어려움이 있었다고 한다.
서울시가 빛공해라는 그 조례가 있기 때문에 빛공해 방지 조례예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그러면은 이 잘못 얘가 막 빛을 비치면 빛공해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랬을 때 이 롯데월드타워를 빼놓고 주변이 전부 주거지예요. 굉장한 민원이 <laughs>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월드타워가 세워지기 전부터 빛에 대해서 민원이 많이 <laughs> 발생을 했었어요. 건물이 들어서기 전인데 막상 빛을 켜고 났더니 주위에 계시는 분들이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빛이 직접적으로 집에 들어오지도 않으면서도 야경이 아름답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굉장히 사랑받는 야경이 된 것 같습니다.
이러한 성공적인 디자인 실적을 바탕으로 새롭게 도전한 곳이 바로 영종도의 대형 복합 호텔 리조트인데, 전체 시설의 조명 실시 설계를 맡아 또 다른 공간의 가치를 창출하고 있는 중이다.
이 경관 같은 경우에는 약간은 더 화려하게 가야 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얼마나 화려하게 가야 될 것이냐. 그 다음에 또 실내 같은 경우에는 미술 작품들이 많아서 미술 작품들을 과연 어떻게 보이게 할 것이냐. 또 가족들이 왔을 때 정말 편안한 것도 있으시지만 인스타에 노출도 많이 돼야 돼서 사진도 잘 찍혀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떤 조도 기준으로 어떻게 갈 것이냐가 사실은 굉장히 많은 숙제였었고요. 다양한 요소들이 있으니까 저희도 조명 설계하고 또 현장 가서 마무리하면서 굉장히 재미있어요. 또 새로운 경험을 하는 거니까 또 저희 직원들도 굉장히 나가서 하는 걸 좋아하고 그래서 재미있게 하고 있는 프로젝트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는 뭐 디자인뿐만이 아니라 디자인하고 나서 이제 그게 실제로 시공될 때도 저희가 현장을 직접 방문해서 디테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항상 체크를 합니다. 저희가 디자인한 결과물이 최종적으로 실제적으로 나왔을 때도 저희가 생각했던 거와 똑같이 나올 수 있게 현장 체크를 많이 하는 편이죠.
조명은 건축물의 일부분이 아닌 건축물을 완성시키는 작품이다라는 신념으로 사람의 마음까지 어루만지는 아름다운 빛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이 기업.
네, 저희가 이제 향후 목표는 이제 글로벌 기업이 되는 게 목표예요. 지금 저희가 홍콩에 지사가 있어요. 이쪽 동남아시아 쪽 일들도 좀 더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좀 더 글로벌하게 회사를 좀 더 이렇게 펼쳐나가고 싶은 게 저희 꿈입니다.
항상 새로운 도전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정상을 향해 전진하고 있는 이 기업. 건물과 도시를 넘어 대한민국을 빛내는 세계적인 기업으로 우뚝 서길 기대해본다.